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CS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. 고양시는 지난 5월 29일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 주력산업 정립 및 투자유치 전략 수립을 위해 기업유치 자문위원회 3차 전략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회의에는 고양시 1, 2부시장과 전문가, 사업 시행자, 관련 부서장 등 20여 명이 참석했으며, 지난 1, 2차 회의 성과를 토대로 메디컬 바이오 산업과 미디어 콘텐츠 융합 산업을 주력 산업으로 정립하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. 특히 다양한 업종이 융합해가는 흐름 속에서 value chain을 확장하는 기업의 추세, 공공 앵커링, 지원 프로그램 마련 등 타 지자체와의 차별화 전략을 논의했습니다. 이재율 전 경기도 행정부지사는 고양 일산 테크노밸리의 발전을 위해 참석해주신 전문가들이 심층적인 의견을 제시한 만큼 투자 유치 전략이 적극적으로 유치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이규석입니다.